연우야, 발 안 아파? 요거, 요거, 요거 안 아파? 응?
우리는 꽉꽉, 우리는 꽉꽉, 염소의 매, 염소의 매,
<laughs> 꿀꿀, 꿀꿀. 소는 음모. 어디까지 가십니까? 아가씨?
돼지야, 안녕?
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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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연우야, 안녕. 잘 가. 빠이빠이. 안녕. 안녕. 신연우, 안녕. 실룩실룩, 실룩실룩. 신연우 궁뎅이 실룩실룩. 연우씨, 돌아오세요. <laughs> 아가님, 연우 아가님, 아가님, 아가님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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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엄마를 보시겠어요? 아니에요? 연우야, 연우야, 어디가? 연우야, 어디가? 오, 거기 토끼가 있어. 핑크 토끼가 연우를 불러? 잘 가. 잘 가. 안녕. 안녕. <laughs>